안녕하세요. 채널 이브이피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제가 전 시간에 만들었던 마스터캠 X에서 이제 스페셜 공구를 만들었는데요. 이게 이제 선반 CAM에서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음, 밀링, 그러니까 머신 센터에서도 스페셜 공구를 좀 만들고 싶은 갑자기 그런 호기심이 생겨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스페셜 공구 밀링 음, 작업을 진행할까 합니다. 아, 근데 이제 문제는, 음, 이 밀링 공구가 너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어떤 공구를 가지고 어떤 공구 형태를 좀 만들어 볼까. 어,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을 좀 보다가, 어, 하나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그 관련된 공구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 어떤 공구냐면요. 음, 그리고 공구를 형태를 좀 대충 알아야 되니까요. 공구는 이렇게 생긴 현재 공구예요. 이거를 이제 만들 거예요. 간략하게. 이 공구의 특징은 이게 이제 센터 드릴하고 드릴이 이제 서로 합쳐져 있는 공구예요. 그래서, 어, 센터 드릴 작업, 드릴 작업을 나눠서 하지 말고 동시에 작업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일반적으로 드릴하면 이 드릴의 중심부 이 부분이 사실 가공이 잘 안 됩니다. 저항이 강해가지고. 그래서 여기는 대부분 뭐 작은 공구 아니면 센터 드릴 같은 공구를 주로 작업을 하거든요. 그래서 현재 이 공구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중심 이 부분, 이 절삭이 안 되는 부분을 이제 센터 드릴로 해서 대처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insert tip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은 이 팁 가공으로 이제 가공되는 그런 구조예요. 그러니까 이런 형상을 이제 실제 도형을 이제 간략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CAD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간략하게 공구 좀 만들어 볼게요. 저도 눈대중으로 그리는 거니까 정확한 치수대로 그리지 못하고요. 대략 임의대로 제가 화면상에 있는 그 공구를 한번, 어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센터 드릴에 해당되는 공구는 한 십 파이 정도로 해서 오 정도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날끝 반경은 한 사십오 도 정도? 사십오 도면 깨질 수도 있는데 그냥 하죠 뭐. 가공하는 건 아니니까 저희가 이렇게 좀 삐죽하게 작업을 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위에 보조선 하나를 그려가지고요. 이렇게 그립시다. 그 다음에 넓은 부분 직경은 오십 파이 정도 해서 이십오짜리, 아 너무 크다. 너무 크면 보기가 좀 안 좋아요. 삼십 정도 할게요. 삼십이면 십 정도, 십오 정도 해서 한 이십오 정도 간격을 띄우겠습니다. 이십오? 이십오 뒷으로 잡아야겠다. 앞쪽은 이십 정도. 그러면 너무 맞네. 이십, 십오 정도? 이 정도 해서 이런 형상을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에 약간 각도를 집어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형상을 구현하고요. 이거는 제가 임의대로, 임의대로 그린 겁니다. 설계 도면을 가지고 한 거 아닙니다, 지금. 그다음 뒤쪽은 한 이십오 파이 정도 하겠습니다. 이십오 파이. 오, 이십오 파이로 하면 되네. 이십 파이 정도, 이십 파이. 오케이, 이렇게 하고, 자루 부분은 좀 두꺼워야겠죠? 두껍게 작업을 진행하고요. 그 다음에는 자루 길이를 너무 길게 하면 보기 안 좋으니까 반띵 정도. 이렇게 해서, 어, 대략적으로 공구를 만듭니다. 그러니까 실제 공구는 이렇게 생긴 거죠? 음, 이렇게 해가지고.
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공구죠. 그래서 이제 드릴 공구고, 이거를 이제 그 머시닝센터, 저 CAM, 마스터캠에서는 mill이라는데 mill 그쪽에서 이제 스페셜 공구로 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다 됐으면 이제 저장을 합니다. 저장할 때는 이제 주의할 점은 먼저 파일 이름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파일 유형, 파일 유형을 꼭 이천 버전으로 하세요. 이천 버전. 안전하게 이천 버전으로 해서 다운시켜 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CAD 작업 끝난 거고요. 다 됐으면은 이제 마스터캠 X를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스터캠 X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아까 그렸던 파일을 파일 연결 패턴으로 해서 불러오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스페셜 공구 드릴 직경 삼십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? 자, 얘를 클릭해서 연결. 그럼 자동 배열. 이렇게 공구가 나오죠. 얘는 레벨을 바꿔줘야 돼요. 레벨을 오십 레벨을 바꿔줄게요. 레벨 가셔가지고 레벨 클릭. 그 다음에 오십 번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소 가서 복사, 아, 자르기, 자르기. 그 다음에 오십에 가서 붙이기. 이렇게 해서 이제 오십 번으로 레벨을 이동시켰습니다. 그럼 다 됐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공구를 원점으로 옮길게요. 이동에 평행 이동 가셔가지고 전체 다 잡고 엔터. 그 다음에 두 점을 이용해서 여기 모서리 끝점, 그 다음에 영 콤마 영, 그 다음에 이동으로 해서 옮겨주시고, 그러면은 이렇게 원점에 맞춰서 이동이 됐죠. 자, 제일 중요한 거. 공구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이 현재 드릴 형상이 이렇게 다 잡혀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건 반, 수직으로 반이에요. 수직으로 반만 필요하거든요. 나머지는 다 잘라버리셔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여기 잊어먹지 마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 필요 없고, 외형선만 필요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가운데